레이드에서 홀리 팁. 이렇게 쓰면 좋다. 요 방에서 이렇게 쓰는 게 좋다. 이것도 한번 글씨로 써볼까요? 그림파, 에, 그 메모장에. 음? 뭐 찬망은 어디 어디 방 뭐, 뭐 어떻게 쓰는 게 좋다. 뭐 이렇게 써주시면은 제가 정리해가지고 네, 방송국에 올릴게요. 일단 티아님 감사합니다. 아이디 빌려주셔서 일단은 이제 종료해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아유 어렵다. <laughs> 아, 일단 팁. 네, 첫 번째 팁. 네르베에서 찬망을 쓰지 말래요. 찬망. 이유는? 감사합니다. 우리 티아님 고마워요. 그 다음에 우리 같이 사냥해주신 울림들 고맙습니다. 많이 알려주셔서 고마워요. 일단 divine으로는 한자 뽑으면 버프 유지랑 한, 한자 한 번에 divine, divine D 스킬로 마테카 한자 뽑으면서 버프 유지도 일, 유지, 일 타 이 피 버프 유지 가능. 그 다음에 팁들 그냥 무차별적으로 써주세요. 어, 네르베 제외하고는 찬망이 좋아요. 네르베만 빼고 다른 곳은 찬망 good 스킬이고 네르베만 쓰지 말고. 어, 물 한 잔? 어, 물 한 잔 마실게요. 토그방에서 토그한테 찬망 계속 써주면 갑자기 나온 회오리를 막아줄 수도 있어요. 어, 여기서 찬망 good인데 토그방은 토그방 계속 쓰다 보면 쓰다 보면 회오리를 막아주기도 함. <clears throat> 헬은 안트 십칠에서만 돌아요. 우리 도토리진이 내일 열두 시 이후에 꼭 맡겨주세요. 이렇게 볼 거라면 내일 맡기실 것 같아. 어, 그 다음에 유, 유피테르 쓰면 좀비방 윗줄 관리가 쉽다. 어, 유피테르 쓰면 좀비방 윗줄 관리가 쉽다. 아, 이거는, 어, 제가 보여드릴 수 없는 거였다. 좀비방에서 원래 위에, 어, 레이드에서 두 줄을 보통 홀리님들 하시거든요. 이거 이렇게 막 쓰면서. <clears throat> 어? 내일 군복귀라고. 누구 누구? 아, 우리 도토리진님? 아, 진짜? 시간이 없어요. 오늘 꼭 해야 돼요. 그럼 오늘 해줄게요. 이거 끝나고. 네, 요, 요거 캐릭 탐구 끝, 컨텐츠 끝나고 오늘 좀만 기다려요. 해줄게. 근데 복귀하실 거면은, <laughs> 복귀하실 거면은 복귀 나중에 오셨을 때 하셔도 되는데. 일단, 네, 화이팅. 그 다음에 연기가, 연기는 입장 이각 버프 걸고 토그방에서 이각 딜로 구슬 두 개 다 부실 수 있다고? 어, 잠시만요. 연기방, 그 다음에 연기방, 에서 입작 이각 버프 후 포그방에서 이각 딜로 구슬. 타이밍이 구슬 이렇게 해가지고 회오리 나오는 타이밍이 거기에 딱 맞는다는 거죠. 구슬 부술 수 있어요. 근데 하늘 올랐다 꽁 떨어지는 데미지. 그 다음에 아, 그래요? 일주일 뒤에 또 나와요? 아, 그래. 그럼 다음 주에도 되는데. <laughs> 아, 난 또 공복계 하셔 한참 다음 주에 또 나와서 또 해, 네, 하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 또, 어, 또 뭐, 또, 또 뭐 있나요? 유피테르랑 공참, 공참타? 유피테르, 테르랑 공참타로 좀비방 윗줄 관리 쉽다. 그 다음에 냉가드 패턴 때 냉가드 안에 있으면 벼락을 맞아요. 어머! 그래요? 냉가드 패턴 때. 그럼 어떻게 해요? 냉가드 안에 있어도 벼락, 벼락을 맞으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했어? 그 다음에 토벌에서 부화장의 경우 잡몹만, 부화장 잡몹만 잡고, 네, 길둘, 길둘 할 때, 아, 길둘 할 때는 풀 버프 안 해도 돼요. X. 오케이. 이것도 꿀, 꿀팁이죠. 그럼, 그럼. 아, 참망, 아, 이게 참망을? 아, 냉가드 안에 번개 떨어짐. 이게 참망을 쓰면은 그런 거래요. 냉가드. 이거는 위에다가, 여기다가 써줘야지. 네르베일 때 왜 안 쓴 이유는 냉가드 패턴 때 냉가드 안에 번개가 떨어지고, 오케이. 그냥 참망 성공하면 네르베 구슬은 먹어지, 아, 먹어지긴 먹어진대요. 밥을 먹으면서 레이드. <laughs> 밥을 먹으면서 레이드를 돌 수 있다. 시민은 불가. 시민은 불가예요. 여러분은 할 수 있어도. <laughs> 아, 가, 가끔 재료 준비를 도와준다. <laughs> 어, 이득이죠. 꿀팁이지, 이거. 꿀팁에 가끔 재료를 홀리님을 구할 때 재료를 주고 불러오기도 해요, 진짜. 레이드에서. 재료 줄 테니까 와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도 팁이라고, 팁이라고 하면 팁이지. <clears throat> 아, 그 다음 에게는 대기 때 유피테르 들고 에게는 등참, 등지고 공참타 쓰면 파티원들이 좋아한다고. 이거는 약간 요거, 요거 윗줄 관리 쉽다. 그 다음에 어, 에게는 어, 대기 때도 좋다. 에게는 대, 대기 때도 좋다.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 그죠? 추가로. 눈물. 야, 이거 완전 꿀팁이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톨방이 참망에 성공하면 불기드 패턴 무시. 어, 이거 좋아요. 아톨방에 참망을 성공하면 패턴 무시. 또 있나? 점점 팁이 이상해진다 하는데. 어, 알았어. 미안해. 농담한 거야. <laughs> 자, 다음. 피해자라서 우리 가가가님 기분. 스위칭, 아, 꼬여서 버프를 잘못 줘도 티가 안 난다. 어, 일단은, 아, 명속 딜러랑은? 명속 딜러랑은 같은 팟일 때 유피테르 지속적으로 써주기. 홀리를 아는 사람은 영축 수치를 다 잡아낸다고요? 헐. 무섭다. 홀리 모르는 분들하고 레이드 해야겠다. <laughs> 여러분 팁은 한 요 정도만 보면 될까요? 그러면 요 정도까지. 아톨 아래 불장판 데미지. 아, 아, 불장판은 받는다고? 불기능 패턴 무시하고, 난 이거를 화상 용암 데미지라고 하는데, 용암 데미지. 데미, 데미지는 받아요. 아, 영축 아이콘 올리면은 몇 렙인지 나와요. 아, 진짜? 아, 영축 아이콘이 <laughs> 보이는데. 그거는 홀리한테 불리한 팁이네. 홀리님 영축 스위칭 잘 해야 해요. 걸림. <laughs> 네, 요렇게, <laughs> 요렇게 팁은 요 정도로. 아포는 숨길 수 있음. 아, 영축만, 영축만 아포는 숨길 수 있음. 이거 꿀팁이네. 꿀팁. 네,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홀리, 홀리가 저는 준비가 거의 없고, 이제 우리 홀리님도 워낙 많으니까 도움을 많이 받으려고 했는데, 도움을 진짜 많이 주셨어요. 네, 홀리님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 홀리가 그래도 좀 그나마 제일 제대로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았나. 제가 아는 캐릭 치고는, 제가 아는 캐릭 치고는 정말 제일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clears throat> 일 톤 보시는 분은 암 걸리시겠지만, 다들 홀리, 네, 홀리 하나씩 꼭 키우세요. 홀리가 정말 레이드 진입도 좋고 좋은 캐릭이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네, 저장.